아니, 인기 많나 보네.
그러네. 이쪽으로 와볼래요? 여기 논view 어때요? 논view.
논뷰?
네.
논비뷰예요?
논view. 비닐하우스 view. 맵지 않아요?
이거 간장이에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음.
간장이에요?
네.
고춧가루 조금만 해. 고추는? 고춧가루
고추.
이렇게만.
이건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아주 좋아.
오우, 슛.
우와, 대박.
됐어, 됐어, 됐어.
이 집? 이 집이라고요?
아니요, 이 집은 남의 집이고요. 사 번이요.
사 번?
네.
형님하고 저 아주버님은 데이트 가셨나?
음, 음. They do, they do.
두 사람은 사이가 좋구만.
오늘 안 좋을 수도 있었는데 오늘 하필 좋아서 왔다.
형님 그렇게 말씀하셨어?
어. 우리도 너희 집처럼 당일 당일 다르다. 못 올 수도 있다, 싸우면 이러대. 너무 차가운 거 아닐까?
매니큐는 될 수 있어.
<laughs> 역시 차갑다.
어, 고기랑 있는 집이야.
물고기도 없는 것 같다. 너무 물이 맑으니까 포식자들이 다 잡아먹은 거 아닐까?
팽이요? 아, 물고기?
어? 올챙이 저기 있어?
친절하다.
<laughs> 너무 차갑다.
올챙이야, 올챙이야.
아, 야, 이거 유월은 산에 오면 안 되겠다.
누나 이거 한 마리.
내 물이 우리 아들이 올챙이를 공부하고 있거든.
음,
그 손 집어넣는 거 안 무서워?
네.
완전 멋지다. 완전?
개구리가 이제 나중에 꼬리를 떼고 개구리가 되는 거잖아. 얘네들이 엄청 무서워.
어, 무섭다고.
꼬리가 작아지나?
우와, 꼬리가 있어. 아직 다리는 없어.
네.
<laughs>
그럼 먹는 건 뭐 먹어야 돼? 얘네는?
그건 저도 잘.
그지?
아니, 지금 당장 잡았다고 줘야 되는 건 아니잖아, 먹이를.
어.
하루에 세 끼 먹겠지. 매, 매 끼, 매분마다 먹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어? 여기 뭐 많다.
배가 고플라나?
아닌가?
어, 있다, 있다!
어디?
올챙이!
오, 이거 올챙이다.
숨어있다!
얘들아, 얘들아. 여기 흙 올챙이, 이거, 이거 올챙이다.
어!
잡을 수 있어.
어! 어, 용감하네.
Thank you.
한 마리, 한 번에 세 마리 잡았는데?
어,
누나 한 마리만 주자, 한 마리.
우와. 되게 잘했어.
아니에요.
고마워. 아니야, 우린 두 마리면 충분해.
어,
너무, 어, 너무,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한 마리 더 드릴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고마워. 너네 너무, 너무 대단하다.
아니, 올챙이 먹이가 뭔지 한번 찾아봐. 잡혀있는 동안 배 터지게 먹이게.
그럼 안 나가는 거야.
약간 그래서 어? 이거 괜찮은가? 이러면서 좀 더 잡혀볼까? 이런 느낌으로 이제.
그러는 있는가 좀 날씨만 좀 아예 아싸리 덮이면은.
그러니까 딱 칠월 중순 되면은 여기가 hot place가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약간 계륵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싶네요. 여기는 완전히 애기들 개인 풀장 같아. 이 깊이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뭐 구명조끼 하고 가면은 놀 수 있을 것 같아.
음.
왜냐면 엄청 더울 때, 지금 너무 춥고. 야, 그래도 올챙이 사냥꾼들을 만나가지고 올챙이를 받은 게 한, 신의 한 수다.
얘네들도 약간 동계 나가면 좋잖아요. 뭔가 내가 발견한 게 있고 자랑하고 싶으니까는.
어.
내가 얘네들 먹이를 준다고 marsh grass를 좀 뜯어서 줬거든요.
네.
그것도 여기에 독가재 같은 애가 있어요.
네.
이거 봐요.
에?
신기하지 않아? 내가 그거 손을 이렇게 짜 뜯어 집어넣고.
그걸 왜 그랬어요, 엄마?
뭐 재밌겠지?
정상입니까?
방송이 아닐 거예요.
아빠, 제가 바지 내리고 또 쉬어 하면 확 쌌다요.
네. 진짜 환경오염 정상입니까? 테마사다, 테마사. 어. 저 올챙이는 살려줘야죠.
할아버지,
아니, 놀다 살려줘야지.
할아버지,
와, 잔인하네, 잔인해. 인간이란 진짜 잔인하기 끝이 없다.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이렇게 하는 거.
네, 맞다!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막 육백 미터 걸어서는 한 십 분 걸리나? 평지는?
이 정도는 걸려야 되겠지.
한 이십 분 걸리겠다. 오르막길이라서. 독사 조심하세요. 독충 조심하시고요. 야영 금지하시고요.
어, 뭔가 발견, 벌써 발견이야. 다리가 있어. 올라가 보자.
엄마, 너무 예뻐요.
어? 우와, 여기 너무 좋다.
우와!
야, 여보, 여기는 스키장 수영장이에요.
여기 생선들 엄청 많아요.
어, 어때요?
생선들 보여요?
모기밖에 안 보이는데요.
<laughs> 네.
피레미 보이잖아요.
아, 맞아요. 드디어 우리가 물고기 찾았어요.
어, 진짜.
어,
이게 문바위야. 이 밑에 들어가서 사람들이 많이 기도를 했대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엄마, 독충 독사.
원래 바위 밑에 뱀이 많거든.
약간 올라가면 보물이 없을 수도 있어요. 낚시 끓일 수도 있어요. 오백삼십 호라고 했는데 알고 보면은 불상이 있네. 불상이 보물이에요. 불상 보물 맞아요? 틀려요?
진짜요?
예!
진짜 보여요?
가섭암 지마의 삼존 불상, 이게 보물 오백삼십 호예요. 금은 보화가 있는 게 아니고요.
잠깐만요. 아닌데? 너무 웃기다.
응. 엄마 다 왔어.
이거는
동굴이야!
여보, 줄이 위험해 보인다고.
아니 나도 간다고 가는 거라고요.
줄아, 좀 천천히 가. 아빠하고 같이 가.
아빠, 아빠 그냥 없어요. 없어요.
Nothing?
누나! 누나, 동물. 아빠 먼저 가요.
지훈이가 먼저 가요.
돌을 아예 자르지 않고 만든 게 완전.
저 닦고 와.
어.
가요. 앞에 있잖아.
누나 벽 잡고 가.
펴져 있어.
아빠.
옛날에는 제사를 사람이 죽고 나면 제사 음식을 저렇게 차렸어. 그래갖고 귀신이 배가 고프지 않게 음식을 먹고 좋은 곳으로 가라는 뜻이야.
알아요. 알아.
모두가 다 똑같이 그걸 원해. 사람은 다 죽거든? 죽고 난 이유는 아무도 몰라. 죽었으니까 돌아오지 않아. 일단 아빠 받아주세요.
손이 없어요.
받아.
아까 내가.
그냥 바로 뛰어내리는 게 더 재밌어요.